규모 6.8의 강진이 페루를 심하게 강타했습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페루 북부와 에콰도르 남부에서 규모 6.5의 지진이라고 하였지만 페루 지구물리학 연구소는 6.8의 규모를 보고했습니다. 우리나라 시간 2022년 2월 4일 0시 58분으로 남미에서 큰 지진이 일어났는데요. 미국 지질조사국은 지진의 규모는 6.5로 매우 큰 강진에 속하며 진도는 수정 메르칼리 8로 매우 강한 흔들림이 감지되었습니다. 진도 8은 매우 강한 진동으로 창문이 깨질 정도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강한 지진의 흔들림을 감지하고 거리로 뛰어나왔다 합니다. 다른 보도에 따르면 에콰도르와 콜롬비아 일부에서도 지진이 감지되었다고 할 정도로 넓은 지역의 지진까지 퍼진 강진이었습니다. 에콰도르에서 강한 흔들림이 감지되어 신고가 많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진원 깊이는 약 100km로 매우 깊은 곳이었기 때문에 큰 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규모 6.5의 강진에는 사람이 서 있기 힘들 정도의 흔들림입니다. 이곳을 주목하게 되는 것은 페루의 지질구조상 남미는 지구상 가장 지진활동이 활발한 곳 중 하나인데요. 1월 28일에도 파나마에서 규모 6.1의 지진이 있었습니다. 페루 칠레 해구가 가장 큰 지진이 있고 위험한 곳인데요. 이번 지진도 그 경계가 페루 칠레 해구로 나즈카판이 남아메리칸판을 섭입하면서 안데스 산맥을 만들어진 곳입니다. 남미는 강진이 많이 일어나는 곳으로 매년 65mm 섭입하면서 안데스 산맥에 지진을 유발시키고 있습니다. 칠레에 1960년 가장 큰 9.5의 지진이 있었는데요. 그 이후로 지구상 이보다 더 큰 지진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주변의 규모 8급 거대 지진이 20년에서 30년 주기로 많이 발생하는 곳입니다. 지진 전문가들은 이론상 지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최대 지진은 규모 10.3으로 만약 장래 10.3 지진이 일어난다면 바로 이 페루 칠레 해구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이곳 페루와 칠레 해구는 지진이 많이 일어나고 특별히 큰 지진이 많은 곳으로 유명합니다. 최근 환태평양 조산대에 강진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불의 고리에 6급 이상의 강진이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